친구야, 대방실이야! 대방실, 대방실, 대방실! 야, 이게 왼손 아니냐?
모르겠어요. 대방실에서 불이 났나 봐요. 아이고,
개새끼입니다!
아이고, 대체 이를 어쩌? 아이고, 아무도 어디 들어갔어요? 아이고, 정말 날 못 살아.
내 이놈! 태조야!
거기서 뭐해? 어서 와 들어.
아이고야, 오늘 아주 만난 거 진짜 겁나 많구만. 응? 응.
뭐요, 태조? 얼른 와. 응? 어서 와요, 태조 씨.
어이, 서태조. 어디 가냐? 간식은 좀 먹고 가지. 그리고 이따 반죽샵 어때? 어?
어이, 태조. 이리 와, 얼른.
아, 알아.
아, 이게 어찌 된 거냐?
다행히 큰 불이 아니었습니다. 휴지통에 불씨 같은 게 있었던 모양인데 뭐 별다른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일단 연기 냄새만 빠지고 나면 제빵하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 그 다친 사람은 없느냐?
없습니다.
됐다. 그럼 됐어.
태조야, 서태조! 안에 있냐? 아,
탁구야, 넌 뭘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야?
예, 아니요, 저, 저 그게...
어, 그러고 보니 서태조가 없네?
예? 그러고 보니? 아, 이 층 방에 없냐, 탁구야?
예, 저 이 층에는 없는 것 같은데.
아버님 왜 그러십니까? 괜찮으십니까? 안색이 아, 안 좋아 보이십니다. 어디 편찮으십니까?
아니다. 아무 일도 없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야. 나 좀 들어가도 돼? 달리 갈 데가 없어서 그래.
멀리 있어도 곁에 있어도 눈물 나게 하는 사람, 사랑할수록 부족한 나를 알게 하는 사람. 눈물 같은 사랑아, 바라만 봐도 아픈 사랑아, 널 사랑해서 내 가슴 다 부서져도 괜찮아. 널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태조야.
내가 왜 이러는지 구질구질하게 설명 안 해도 되겠지. 솔직한 마음 같아선 그동안 베푼 모든 걸 다 회수하고 싶지만 그래도 지난 수십 년간 우리 거성을 위해서 일한 정리를 생각해서 마련한 것이니 그거 가지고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사모님.
내 등에 칼을 꽂으려고 결심을 했을 땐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도 예상을 했었어야지. 감히 걷어준 은혜도 모르고 날 배신을 해?
게다가 그 누구도 아닌 김미순하고 작당을 해서 날 협박하고 모함을 하다니. 내 마음 같아선 당장이라도 지금 어떻게 해버리고 싶지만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해주는 거를 고맙게 생각해. 꼴도 보기 싫으니 당장 짐 싸서 이 집에서 나가.
천벌을 받으실 거구먼요.
뭐야?
돌아가신 큰 사모님 영혼이 억울해서라도 절대로 그냥 계시진 않을 거구먼요.
공주댁!
회장님께 인사 못 드리고 가서 죄송하구먼요. 그럼 안녕히 계셔요.
왜 안 믿고 괜히 지 때문에.
아니요. 나도 진짜 그 집에서 나오고 싶었구먼. 회장님하고 애기씨들 아니었으면 그게 더 머물 이유도 없었구먼. 내도.
그라모 인자부터 여섯 지랑 같이 지냅시더.
아이고 아니요. 탁구 언니가 일부러 강제적으로다가 나한테 시킨 것도 아니고 내가 자발적으로 한다고 한 것인데 부담 가질 거 없구먼.
지도 외로워서 그랍니다. 그러니 지랑 같이 지냅시더. 아줌매요. 예?
고마워.
나야, 자금 확보는 어떻게 됐어? 오늘 여섯 시까지야. 여섯 시까지 나 사장 만나지 못하면 그 집은 모두 넘어가게 되고 말 거야. 무슨 일 있어도 절대로 뺏기면 안 돼. 알았지?
알겠어요. 걱정 말아요. 나 사장 위치는 아직 파악되지 않고 있나?
아직. 어. 알았어. 찾았습니다. K호텔입니다.
빨리 움직여.
예.
당신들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우리 거성식품의 지분을 지키려는 짓일세. 사모님께서 빌린 돈은 여기 있네. 가져가게.
죄송합니다만 그 서류는 서인숙 씨한테 가지 않을 겁니다.
현재 우리가 구회장한테 투자하면서 받아낸 삼 점 팔 퍼센트의 지분에 거기 있는 오 퍼센트까지 합하면 총 팔 점 팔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게 되는 셈입니다.
그러면 작은 사모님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식하고 어찌 됩니까?
서인숙의 보유 지분이 십 점 이 퍼센트니까 거의 맞먹는 수준입니다.
그러면 해볼만 하겠네. 예. 이제는 됐습니다. 윤 선생님은 윤 선생님 일로 돌아가 있어.
함께 시작한 일이에요. 끝도 같이 냅시다.
그래 폐를 끼칠 순 없어 예.
십사 년 전 미순 씨가 다 죽어가는 모습으로 나를 찾아왔을 때 그때 이미 결심한 일이에요. 거절하지 말아요. 그만 나갑시다.
오랜만이구만, 김미순이. 두 사람 목숨이 자네한테 달렸구만. 의사 선생하고 나 사장이 무사하길 바란다면은 그 서류 이리 내게.
상환하기로 한 시간이 이미 지났을 낀데 예.
그래서 못 내놓겠다 그건가?
아! 미순 씨, 안 돼요. 그거 넘겨주면 안 됩니다. 아!
예나 지금이나 사람 목숨 갖고 위협하는 건 여전하시네, 예.
벌써 잊었나? 목적을 위해서라면 난 어떤 수단도 정당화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라는 걸.
그래, 예. 그래서 우리 탁구도 그래 내오셨나, 예.
그 아이를 데려왔을 때 후회하게 될 거라고 경고했었지. 기억하나?
그라모 그때 지가 어떤 대답을 했는지 기억하시겠네, 예. 애미락하는 건 지그 새끼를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한다고, 예. 기름통을 들써쓰고 불섭이라도 뛰어든다고, 예. 생살도 변할 수 있다고, 예. 우리 탁구 손끝 하나만 건드리면 지도 목숨 건다고, 예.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주제도 모르고 목숨 걸고 이렇게 덤벼드는 건가?
지는 이미 십사 년 전에 죽은 사람입니다. 더 이상 걸 목숨 같은 것도 안 남았습니다.
재미있구만.
그래, 예. 재밌다고, 예. 언제까지 그렇게 웃을 수 있는지 함 두고 보지, 예.
아이고, 그 나쁜 놈. 아, 생각할수록 우라통이 터지네. 아, 우리가 쟤한테 어떻게 했는지 어, 시상에 가게다 불을 내 싸질리고 내빼냐 말이여. 아이고, 뭐?
김탁구,
예, 대장님.
빵 나왔다. 아래 매장에 갖다 주거라.
아, 예.
근데 매순아, 탁구 자는 후각은 돌아온 거야?
아니요, 아직.
아이고, 징언 놈. 아, 시상에 암만 경합에 눈이 멀어도 그렇지 어떻게 인두컵을 쓰고 어, 그렇게 숭악한 짓을 벌이냐 말이여. 그것도 친구한테. 아, 에이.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예, 또 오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여기가 팔봉 명장께서 운영하시는 제빵점이 맞습니까?
맞는데요. 어떻게 오셨는지.
어제 오후에 접수된 진정서입니다. 그동안 팔봉 선생님의 명성을 뒷받침한 봉빵이 실은 팔봉 선생님의 작품이 아니라 본인의 것이라고 주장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뭐라고요?
아니 그게 무슨 시베리아 귤 까먹는 소리래요? 아니 그럼 그 봉빵이 우리 스승님 빵이 아니면 대체 누구 빵이란 얘기예요? 예?
맞습니다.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진정서를 낸 겁니까?
박춘배라는 분입니다. 진실규명 결과 진정서 내용이 사실로 밝혀지게 되면 팔봉 선생의 명장 타이틀은 박탈당하게 될 겁니다.
뭐라고요?
저, 그 말들이 지나치십니다. 선생님들, 그 어디서 나오신 분들인지 모르겠지만 그 어느 한쪽 말만 듣고 스승님 명장 타이틀을 박탈하느니 마느니 함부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
탁구야, 그만하거라.
아, 스승님.
알았소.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으니 오늘은 이만 돌아가도록 하시오.
만약 이 진정서에 이의 제기를 하실 거면 일주일 안으로 하셔야 할 겁니다.
이의 제기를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제빵협회 기술 고문들이 심사하는 가운데 봉빵에 대한 재심사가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아마 그 자리에서 진정인과 함께 팔봉 선생님께서 직접 봉빵 시연을 해주셔야 할 듯 싶습니다.
뭐라고요?
허 참.
대체 박춘배란 사람이 누굽니까?
스승님하고는 오래 낭숙인 사람이지.
사실 두 분은 어린 시절부터 중마 지우시자 나이벌이셨지. 세상에서 가장 배부른 빵과 세상에서 가장 재미난 빵을 만들기도 두 분이서 즐겨하셨던 내기들이었지. 그러다 두 분은 한국 사람 체질에 잘 맞는 빵을 개발하기로 의기투합을 하셨지. 그래서 탄생한 빵이 주종빵이다. 사실 주종빵은 오래전부터 아버님께서 연구해오던 빵이었다. 하지만 그 발효점을 찾지 못해 영 진전이 없던 차에 춘배 어르신께서 그 발효점을 찾아내는데 일조를 하게 된 거야.
예, 춘배. 응. 이 냄새 좀 맡아봐.
춘배 어르신에게는 남들에게 없는 천재적인 후각이 있었거든.
좋은데 형님?
그래, 탁구 너처럼 말이다.
그런데 왜 그 두 사람이 저렇게 된 거예요?
봉빵이 성공하면서 두 분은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고 그 명성과 함께 엄청난 돈을 벌기 시작했지. 그리고 결국 그게 화근이 돼버렸다.
이봐, 춘배. 자네 왜 레시피대로 빵을 안 만드는 건가?
아, 또 뭐가요, 형님?
이거 봐. 이게 내가 주종빵을 만든 이유는 말이야. 이스트를 최소화하고 발효 시간을 오래 함으로써 풍미와 소화력을 돕는 좋은 빵을 만들기 위해서 그게 뭐 원칙을 어기는 건가?
형님, 그 발효 시간을 그렇게 오래 가지면 이 팔리는 물량을 못 맞추잖아요. 돈이라는 게 본시 이렇게 때가 있어가지고 벌릴 때 이렇게 벌어들여야 하는 거예요. 어차피 일반 사람들 맛에는 그냥 그 빵이 그 빵 아닙니까?
그러다가 결국 두 분이 결정적으로 헤어지게 된 사건이 발생했지.
아, 형님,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형님?
비켜! 화학 첨가물을 집어넣은 빵을 내다 팔 수는 없잖아.
형님, 상하지 않게 오래가게 하려면 어쩔 수 없잖아요.
아니, 그렇다고 내 빵에다가 합성 보존료를 섞었나?
형님, 어떻게 이게 형님만의 빵입니까, 이게? 이건 제 빵이기도 합니다, 형님.
이거 반성할 뜻이 전혀 없구만. 어, 할 수 없네. 자네하고 뜻을 같이 할 수 없으니까 내 제빵실에서 나가!
형님!
당장 나가!
그렇게 갈라서게 된 두 분은 결국 각각의 봉빵을 만들기 시작했고 결과는 춘배 어르신의 참패로 끝나고 말았다.
어째서 그렇게 됐습니까?
아버님은 사람에게 좋은 주정빵을 고집하셨고 춘배 어르신은 돈을 쫓는 빵을 만들었기 때문이지.
그 뒤로 춘배 어르신은 빵에 합성보존료를 섞어 넣은 것이 손님들한테 알려지면서 가게는 쫄딱 망하고 춘배 어르신도 그 뒤로 자취를 싹 감춰버리셨지. 근데 참 기가 막히네. 아니 십몇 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대체 이게 뭔 짓이랴? 응?
아이고, 스님!
아버님!
아버님.
할아버지!
스승님! 아이고, 스승님! 이거 일을 지르게 생겼구만. 스승님! 아, 스승님!
할아버지!
아이고, 잘.
안 돼요. 스승님. 안 돼요.
맥이 많이 약해지셨습니다. 다행히 기력을 회복하시면 별 문제는 없겠지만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셔서 아무튼 상태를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어디 좋은 약이라도 없을까요, 선생님?
할아버지.